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의 인생 이야기 대전 정광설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행복에 이르는 길, 경청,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어느 강의를 들은 적이 있어요. 경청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너무 참 좋은 말씀이어서 여러분하고 같이 나눴으면 해서 이 주제를 잡았습니다. 요즘에 등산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뭐 에베레스트 등산하는 분들도 있고, 뭐 남극, 북극 등정에 성공을 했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쓰죠. 요즘에는 우리나라 산이 아주 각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 산이 너무 조그맣다, 별거 아니다 그랬는데, 막상 외국인들이 보더니 외국 산은 너무 크기만 하고 힘들기만 하고 그런데 한국 산은 도시 가까이에 산이 있어서 등산하기도 좋고, 또 막상 가보면 아기자기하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상당히 어려운 코스도 있고, 그래서 등산하는 맛이 난다. 한국에 등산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다. 이 말씀을 왜 서두에 드리느냐 하면, 산을 올라가는 길이 참 여러 가지가 있다. 순탄하게 올라가는 길도 있고, 암벽을 등반하듯이 해서 올라가는 길도 있고, 여러 가지 루트가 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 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산 정상을 향하고 있다. 정상에 이르는 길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인생을 등산에 대해 비유한다 그러면 목표로 삼고 있는 가장 꼭대기에는 뭐니 뭐니 해도 행복할 수 있으면 인생의 정상 아니겠나. 그렇다면 행복에 이르는 길은 과연 하나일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등산을 하는데 여러 가지 길이 있듯이 행복에 이르는 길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경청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죠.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서 상담을 하고 약도 드리지만 위로도 하고 함께 극복하고 이겨나갈 길에 대해서 같이 상의도 하고 그랬습니다. 오늘 제가 한 말 중에 생각나는 게, 우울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죠. 호소하는 사람들도 많고, 우울이라는 증상을 파도에 비유를 해서 같이 대화를 나눕니다. 바람이 불면 파도가 치죠. 파도 칠 때 헤엄을 친다든지 항해를 한다든지 그랬을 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죠. 근데 파도 치지 않는 바다를 생각할 수 있나요? 어떤 바다든 파도는 있게 마련이죠. 그런데 바닷물이 출렁거리는 게 파도라고 그랬을 때 그 출렁거리는 게 종류가 다르죠. 바람이 불어서 그냥 출렁출렁 하는 것도 파도고, 너울성 파도가 돼갖고 바닷가를 쓸어 나가는 그런 파도도 파도고, 해일이 와도 파도고, 쓰나미가 와도 파도죠. 해일, 너울성 파도, 쓰나미와 다르듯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 특히 우울한 감정이 다 쓰나미와 해일 같은 그런 병적인 우울이 아닐 수 있다. 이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겪는 우울을 병이다 이럴 게 아니고, 아, 우리가 극복해야 될 어려움이구나. 인생살이에서는 우울한 감정이라는 것을 언제든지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을 극복하는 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인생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어려움을 상대에게도 도움이 되고 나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이 경청하는 자세고 경청하는 태도이면서 습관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자, 근데 이때요, 듣긴 듣는데 무엇을 듣느냐가 중요해요. 그 소리를 듣느냐 아니면 그 단어 속에 들어있는 상대방의 마음을 듣느냐. 똑같이 귀를 기울여 듣지만 의미가 다른 게 되는 거죠. 경청을 제대로 한다라고 말할 때는 몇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우선 하나는 상대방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대접하는 마음을 갖고 들어야 된다. 그래야 경청이 가능해진다. 또 하나는 공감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된다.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공감한다는 것이 동의한다는 것과는 다를 수가 있어요. 환자분하고 얘기할 때도 그렇고 뭐 일상생활에서 대인관계하면서도 들을 수 있지만 상당히 옳지 않은 감정 반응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공감한다고 해서 동의한다는 거는 다르죠. 그러나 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해주는 마음의 자세를 갖고 들을 때 경청이 가능하다. 네, 두 가지 말씀드렸죠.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들어야 된다. 제가 가끔은 실수하는 거죠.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서 내 생각을 자꾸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환자한테 아주 부정적인 반응을 경험하게. 오늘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가만히 있다 말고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또 오늘 너무 욕심냈구나, 이런 반성을 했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듣는 자세가 경청을 가능하게 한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경청은 상대를 행복하게 할 수 있고, 경청을 함으로써 나 자신도 행복해질 수 있고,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일반적인 관계일 수도 있고 가족 간의 관계일 수도 있고, 경청하는 태도는 너와 나를 동시에 행복하게 할 수 있다. 친밀한 관계일수록 흘려듣기가 쉬워요. 특히 부부지간에, 부모 자식지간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경청할 때 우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행복에 이르는 길, 경청에 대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